오늘의 topic은 extracurricular, 특별 활동입니다. 액티비티라고도 하죠. 그러면 우리가 액티비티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간략하게 그 명문 칼리지 어드미션들이 extracurricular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체적인 그 aspect는 아니지만 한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입시 설명회를 자주 다녀요. Top 이십오는 제가 꼭 참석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매년 온라인, 오프라인, 학교 캠퍼스에서 or L A County, Orange County, Ventura County 해서 very active하게 입시 설명회를 갔는데 그때 admission officer이 이야기한 걸 저는 잊지 못할 거예요. 프로페셔널하고 굉장히 respective 하지만 extracurricular에 대해서 laundry list라고 그러더라고요. 학생들의 원서에서 laundry list of extracurricular activity 쪽에 laundry list를 보면 기분이 묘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한 admission officer, 이것도 top ten 그 명문 admission officer인데 extracurricular side에서 마라톤 대회 벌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라톤 대회. 누가 누가 더 많이 하나. 그래서 결국엔 bottom line, admission officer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는 quantity가 아니라 quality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 front line에서 전쟁을 치르고 온 기분이에요. 왜냐하면 top ten admission officer들이 하나같이 마라톤 대회 일어났다. Laundry list 보면 기분이 뭐 이래가면서 얘기하는데 결국은 bottom line, quality is what they're looking for, not quantity. Quantity는 이 양, how many, how many, 뭐 길게 늘어뜨린 숫자가 아니라 quality, 품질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두 개, 세 개를 굉장히 이렇게 narrow down 해서 아이가 좋아하고 interest 있는 분야를 그냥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게 그게 winning attitude예요. 특별 활동을 생각할 때는 몇 개를 했느냐보다 어, 그 quality가 더 중요하다. 특별 활동의 중요한 포인트는 less is more. Less, 적은 것이 is more, 더 값어치 있다. Less is more, 더 좋다. Less is more, 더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두 번째는 admission들이 요즘에 명문이면 명문 높게 가면 갈수록 팔방미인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팔방미인이라 하면 여러 가지는 두루두루 했는데 뭐 두루두루 잘했다 할 수 있겠죠. 열심히 했으니까. 그렇지만 하나 특출난 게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학생이 한두 개 area에서 shine 하면은 그냥 그 빛에 가려서 보이지가 않아요. 우리 학생은 하나, 두 개, 세 개, 많아도 네 개로 우리가 좁혀야 된다. Extracurricular은 그거를 제가 emphasize 하고 오늘의 포인트는 less is more 그리고 quantity가 아닌 quality다. 과거에는 여러 면에서 균형 잡힌 학생을 추구했지만 균형 잡혔다 그러면 우리가 영어로 well-rounded student라고 많이 이야기했죠. 이제는 특정 영역에서 뛰어난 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입시 경쟁이 어느 때보다도 뜨거워요. well-rounded student를 찾는 게 아니라 요즘엔 특정 영역에서 뛰어난 학생을 찾는다. 어드미션에서는 우리가 이미 submit한 지피에이 그리고 test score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life outside of the classroom에서 학생이 어떠한 가치 있는 일을 하였는가, 그리고 어떠한 리더십 role을 플레이했고 어떠한 커뮤니티에 임팩트를 주었는가, 그리고 자신이 추구했던 학문에 그것을 더 깊이 있게 intellectual vitality를 어, 이야기하고 있는가, 이것을 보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에 우리가 그 명문대를 보는 학생들은 지피에이 스펙이 너무나 엇비슷해요. similar하다. 큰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액티비티에서 shine하지 않으면 어, 합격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어떤 학생은 지피에이도 좋고 test score도 좋고 letter of recommendation도 excellent 한데 액티비티에서 그냥 훅 남보다 stand out 하고 그리고 shine 한다면 그거는 우리한텐 불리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액티비티로 shine하고 우리가 어드미션의 눈길을 끌 수 있을까요? Number one, 액티비티 종류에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academic activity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 academic하고 연결성 있는 클럽 활동을 이야기하죠. 많은 제 학생은 예체능도 매우 중요하게 클럽을 어, 리드했지만 하나씩은 거의 academic 클럽을 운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명문대학교마다 이 academic excellence하고 그리고 거기에 연결성 있는 intellectual vitality.
이렇게 살아 숨쉬는 학문을 추구하는 정열 뭐 이런 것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academic에 연결성 있는 액티비티에서 뭔가 크게 부각시키고 리더십이 있다면 아주 strong한 applicant로 쇼케이스 할 수가 있는 거죠. Admission에서 찾고 있는 이씨에서 Extracurricular Activity에서 찾고 있는 요소는 이 학생의 outside of school 혹은 outside of school 혹은 inside of club에서 이 학생의 그 클럽이나 그런 interest 분야의 commitment을 보기 위해서예요. 얼만큼 내가 이 클럽에서 이렇게 발전해 나가고 싶다라는 commitment. 그리고 focus. 얼만큼 이 학생이 포커스하여 이것을 follow through 하는가. Focus. 그리고 이 학생이 over the years 이렇게 클럽이라든가 이런 단체에 속해 있음으로써 리더십 role 이런 것을 보기 위함이에요. 왜냐하면 admission에서는 제가 그 intellectual vitality 어, 요즘 명문대학의 키워드 intellectual vitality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admission은 거의 holistic review라고 보시면 돼요. Holistic review란 highly selective school, 그러니까 명문대에서 우리가 holistic review를 많이 하는데 거의 다 하죠. 그러면 holistic review란 무엇인가요? 그것은 이 학생의 every each component를 다 본다. 모든 다방면으로 리뷰를 한다. 그것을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extracurricular 이씨에 있어서 어, academic excellence도 보여줘야 되고 intellectual endeavor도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씨도 잘 보여주어야 되는데 그것은 이 학생에게 이런 좋은 긍정적인 밸런스가 있는가 이것을 보기 위함이에요. 왜냐하면 공부만 하고 그냥 밖에 나가기도 싫고 공부하고 또 읽고 또 읽고 그 다음에 밥 먹고 금방 운동도 안 하고 들어와서 또 책 읽고 또 쓰고 이런 학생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합격한 top twenty-five student를 제가 몇백 개 profile을 모으고 있는데 over the years, many, many, many years. 왜냐하면 case study가 저한테 너무 중요하니까 우리 학생들, 우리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그런데 많은 highly selective school에서 그런 천재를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highly selective 학교에서는 조금 더 academic이 low해요. 그래도 이렇게 밸런스가 있는 학생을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big picture를 보면 아, 공부도 어느 정도 좀 하고 그리고 액티비티에 있어서 우리가 less is more 그 컨셉으로 이렇게 분명히 my passion은 이것이고 나의 interest는 이것이고 그리고 다른 아이들과 두루두루 잘 어울립니다. 이것을 잘 긍정적으로 표현을 해야 해요. 그런데 이제 그 커튼 닫고 있잖아요. 공부만 하고 또 하고 또 어머니가 밥 먹으면 빨리 공부해라. 또 음, 밖에는 왜 나가니 이래가면서 공부만 파는 아이들은 천재성은 있을지 모르나 그런 학생을 명문대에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씨에 있어서 우리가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본다면 think outside of box. 그것을 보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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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공부, 공부 뿐만이 아니라 outside of world에 우리 학생이 어떻게 시간을 할애했으며 어떠한 가치 있는 일에 involve 했으며 그리고 우리 학생의 contribution 무엇이었고 어떠한 임팩트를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 society에게 주었는가. 왜냐하면 자기네들 캠퍼스 society에 와서 그렇게 비슷하게 할 확률이 높기 때문이에요. Next point는 Common App에서 액티비티는 무엇을 얘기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Common App. 그래서 액티비티 섹션을 딱 원서를 오픈하면 Common App의 액티비티는 Arts and Music, 그 다음에 어떤 종류든 clubs, 클럽, 그리고 Community Outreach, 뭐 자원봉사, 그리고 Family Responsibility, 아이를 after school에 homework을 가르쳐 주면서 언니가 어, 아이들도 babysit 했다. Family Responsibility. 아니면 가서 일을 했다. 이 미국에 정말 내노라 한 집안의 아이들도 part-time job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humble한 family가 많아요. 그런 학생들을 명문이 좋아하죠. 오케이. 그리고 hobbies, 무슨 특기가 있어요. 무슨 탤런트가 있어요. 클럽을 만드세요. 그러면 되는 거죠. 그리고 스포츠, varsity, water polo captain, <laughs> golf. <laughs> 골프는 너무 경쟁이 많죠. 클럽의 무슨 president다. 아주 impressive 하죠. 그렇지만 큰 이미 establish한 단체에 들어가서 리더십을 차근히 쌓는 것도 오히려 더 stand out 할 수도 있어요. 혼자 괜히 클럽 차려가지고 엄마, 아빠, 학생 이래가지고 그리고 더, 더 깊이 봐야겠군. 이러면서 admission에서 그러면 내만 손해죠. 오케이. 그리고 work or volunteering. 미리 말씀드렸죠. Family responsibility에서도 일을 했다는데 여기는 work. Your part-time job, your full-time job, your internship, or volunteering. 돈을 안 받고 volunteer를 했다. 그리고 other experience, any kind of other experience that have been meaningful to you. 그리고 이것은 학생에게 어떠한 가치 있는 일, 이런 것을 이제 클럽을 조성하는 거예요.
Any kind of club that you can think of. 예를 들어서 oh, I have a STEM 쪽으로 무슨 코딩 그런 게 관심 있어요. 코딩해요. 에이아이 그런 쪽으로 할 수 있죠. 당연히. 그러면 pre-med예요. Why not? 병원에 가서 어, doctors shadowing도 할 수 있고 volunteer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학교의 클래스를 벗어난 모든 kind of activity는 소위 우리가 EC 특별 활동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제 학생 중에 하나는 science project로 bird watching을 했어요. 그 예쁜 bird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science 그 어, national park에서 교수님들이 bird watching 프로젝트를 하는데 거기 가가지고 어, bird watching 프로젝트에 involve 해가지고 그 논문을 같이 이름을 올렸어요. 그래가지고는 정말 최고 명문에 간 학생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우리 예를 들어서 Covenant House homeless shelter 쪽으로 어, 이렇게 액티비티 한 학생들은 수를 말을 할 수가 없어요. How many를. 왜냐하면 그 아이들마다 프로젝트를 하나씩 다 이름을 짓고 이렇게 런칭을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내었는데 클럽 하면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못 다 끝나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클럽은 차려놨어요. 그리고 클럽은 차려놨는데 공중에 떠 있어요. 이제 뭐를 컨텐츠를 뭐를 담아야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시작할지를 모르겠다. Extracurricular activity라 하면은 열정과 헌신. 아, 우리 학생이 하나의 특정 활동에서 몇 년에 걸쳐 어떠한 헌신과 열정을 보여주었는가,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 클럽 하면 리더십은 빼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리더십은 무엇인가? 클럽을 창립하고 활동에 참여했고 그리고 fundraising도 어, 해봤고 그리고 프로젝트를 주도했고 리드했고 그리고 어떻게 발전을 시켰는지 이것을 자세히 보여주면 돼요. 멤버가 몇 명이고 그리고 어떠한 participation을 했고 어떠한 이벤트를 했으며 또 중요한 거 있죠. 어떠한 result가 있었는가, 어떠한 임팩트를 우리 커뮤니티에 주었는가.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어, 임팩트에 있어서는 입학 사정관은 세상을 변화시키고 당신이 속한 클럽이나 조직을 개선하기 위해 무엇을 했는지 보고 싶어 해요. 그리고 어떠한 새로운 시스템을 생각해 보았나. 그래서 어떻게 또 발전을 시켰는지, 그리고 활동 수행 방식을 어떠한 혁신을 주었는지. 어, 결국엔 그거예요. 뭐, 하버드, 스탠퍼드, 콜롬비아, 프린스턴, 예일 한 가지예요. 명문 대학은 그들 학교를 빛낼 만한 명성 있는 자기네들 학교를 빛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인재를 좋아해요. 우리 학생의 어떤 전공 분야든 무슨 우리 학생의 무슨 전공 분야를 택하든 그 분야에서 특출하고 최고라는 것을 보여줘야 해요. 그리고 humanity, 문과 계통이다 하면 우리가 이제 debate 활동 클럽도 있죠. 학교 신문 편집도 있죠. 그리고 book publication도 있어요. 그런 것도 아, 슬기로운 거죠. Debate, 상대방과 토론과 논쟁 이런 것도 멋지죠. 그리고 장기간 리서치를 하고 다년간의 경력이 있는 academic 클럽이 있다. 그리고 이것도 도움이 되죠. 그리고 장기간에 걸쳐서 academic 어, 이런 문과 계통으로 했는데 award가 있다. 이러면 플러스죠. 당연히 플러스죠. 그리고 정치나 법학, 경영학, politics를 염두에 두고 있는 학생들은 적성에 맞다면 debate 이런 것도 굉장히 right fit죠. 그렇겠죠. 활동에 유리하군요. Natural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medical 쪽에 pre-med 학생이 뭐 debate하고 politic 쪽으로 뭐 이런 리서치했다. Weird. 그쵸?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 자기하고 major가 connect가 있는 슬기롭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과외 활동이란 고 admission officer들이 하는 이야기하는 방향을 제가 짚어드릴게요. 학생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 해요. 과외 활동을 통해서. 일. 그리고 당신이 지원한 학교, 그 admission officer는 그 캠퍼스에 이 학생이 어울리는 인재인가 요걸 자세히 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activity예요. 그리고 더 깊게 보는 거가 음, 지피에이 looks good. 어, test score 음, 괜찮아. 그리고 extracurricular 들어가기 전에 뭐를 보죠? 난이도, curriculum. 지피에이도 다 지피에이가 같은 게 아니에요. 커리큘럼이 어떤지 보는 거예요. 아, 난이도는 얼마나 어려운 에이피를 했는가. 에이피는 또 pre-med 학생이면 거기에 맞는 right fit 에이피인가? 아니면 우리가 humanity 쪽이면 거기에 맞는 에이피인가? 괜히 쉬운 에이피가 주르륵 나열되어 있지 않는가? 이런 것도 자세히 보죠. 그리고 나서 letter of rec, 그리고 activity, essay 이렇게 다 봅니다. 오늘은 이제 activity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activity를 다시 돌아갈게요. Time management를 잘 하는 학생인지, 왜냐하면 지피에이도 있죠. 학교 트랜스크립트에도 거기에도 또 shine하게 해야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잘 manage한 학생인지 이런 것을 봅니다. 그리고 대학은 언젠가 학생들이 더 큰 미래의 지도자가 되는 것을 생각을 하고 희망하기 때문에 액티비티 활동에서 학생이 미래의 사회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학생인지도 측정을 해봅니다. 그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글이 있어요. 이거는 마크 트웨인의 The Secret of Getting Ahead, 앞서가는 방법의 비밀이라는 것이에요. 님들께서 뚜렷한 목적이 있고 그리고 하루를 사실 때도 mindfulness, moment를 사시고 그리고 아이에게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이 뒤에서 이렇게 소나무처럼 뒤에서 백업해주고 버티고 있는 걸 보여주면 아이들이 잘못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좋아하는 것을 찾아주면 자기들 자리를 잘 찾더라고요.